안녕하세요. 썰 푸는 여자의 화썰입니다. 이 사연은 시댁 이야기들을 재구성한 사연으로 허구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1년 다 되어가는 29살 여성입니다. 저에게는 사실 아픈 엄마가 있어요. 몸이 아픈 건 아니지만 생각하는 게 다른 사람과 좀 다른 지적 장애를 가지고 있는 엄마이시죠. 말은 그래도 잘하는 편이지만 숫자도 한글도 모르시고 아빠 도움 없이는 멀리 나가지도 못하시죠. 생각하는 게 남들과 다르다 보니 시골에 살고 계시는데 같이 사는 이웃분들과도 소통이 잘 안 되고 무시당할 때가 많다 보니 우울증 때문에 약까지 먹고 계시죠. 보통 다른 사람들은 자식들 얘기하며 아픈 손가락 하는데 저에게 있어선 엄마가 바로 너무나도 아픈 손가락이나 다름없었죠. 지금은 신랑과 연애를 하다가 결혼 얘기가 나왔고 전 엄마 얘기를 꺼냈습니다. 신랑도 제가 이전에 엄마가 좀 남들과 다르다라는 걸 미리 얘기해서 대충은 알고 있었는데요. 저희 집이 잘 살지도 못하지만 엄마가 장애가 있다고 더 정확하게 말을 했죠. 신랑은 침착하게 괜찮다며 아예 몰랐던 것도 아니고 그게 무슨 상관이냐고, 집안 보고 결혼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도 그냥 고만고만한 집에서 자라서 별로 상관없다고, 오히려 자기 집은 더 난리라며 절 다독여 주었습니다. 지금도 같은 생각이지만 신랑만큼은 정말 잘 만났다고 생각이 들었죠. 너무나도 고마웠어요. 하지만 문제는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시댁이었죠. 시어머니께 인사드리는 날 부모님은 뭐 하시냐면서 꺼낸 말에 제가 머뭇거리자 신랑이 대신 말해주더라고요. 예상했던 일이었지만 그 소리를 듣곤 한숨을 푹푹 쉬시더군요. 그러면서 아예 대놓고 저희 엄마 관련해서 묻기 시작하셨습니다. 글자는 그럼 읽을 수 있냐, 말은 할 줄 아냐, 심지어는 똥오줌은 제대로 가릴 줄은 아냐고까지 물어보는데 지적 장애가 있다는 말 하나로 우리 엄마를 완전 바보로 만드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아무리 인사드리는 자리였지만 너무 화가 나서 대꾸하려는데 신랑이 먼저 엄마 무슨 그런 질문을 하냐고, 나중 사돈이 될 분이신데 어떻게 연희 앞에서 그런 막말을 할 수가 있냐고 저 대신 적당히 하라고 말을 끊었죠. 더는 관련해서 질문을 던지지 않았지만 인사를 끝내고 돌아오면서 결혼하려던 맘 접고 여기서 끝내는 게 맞겠다 싶더라고요. 하지만 신랑이 너무 미안하다며 자기 엄마가 많이 생각 없이 말하는 경향이 있다고, 자식 결혼이 달린 문제라 걱정되는 마음에 더 집요하게 물어본 것 같다며 자기가 방패방인 대줄 테니 너무 마음에 담아두지 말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결혼은 우리 엄마랑 하는 게 아니라 나랑 하는 거 아니냐고 자기가 저와 친정 부모님께 잘하겠다고 계속 설득하면서 결국 결혼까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결혼은 우려와는 다르게 순조롭게 진행이 되었고 그렇게 무사히 제 결혼 생활이 시작되는가 했어요. 하지만 결혼 후 시댁에 가는 날이면 시어머니는 저희 엄마가 장애가 있다는 이유 하나로 절 무시하기 시작하셨죠. 제가 요리를 잘 못하다 보니 어머니 식사 준비를 하실 때 도와드리면서 잘 모를 때마다 물어보곤 했어요. 시금치를 데치던 참이었는데 어머니 이거 꺼내도 될까요? 했더니 너는 그런 것도 모르니? 흐물해지기 전에 어여 꺼내야지. 죽을 만들려고 작정했니? 하면서 무시하듯 절 옆으로 밀어내시더군요. 그런데 질문할 때마다 매번 대답이 비슷했죠. 무시가 기본으로 깔려있는 말투로 대답을 하는데 진짜 어이가 없던 것은 제가 참깨가 어딨냐고 묻자 아니 거기 열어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딜 말하는 건지 모르다 보니 네? 어디요? 여기요? 하면서 다시 묻자 넌 왜 그렇게 말귀를 못 알아먹니? 네 머리 위에 열라고! 그냥 네가 직접 열어보고 찾아보면 될걸. 꼭 그렇게 자꾸 질문을 해야겠냐? 아무튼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하는데 진짜 제가 잘못을 하고 그런 소리를 들으면 모르겠는데 본인이 개떡같이 말해놓고 말귀 못 알아듣는다고 개무시를 하니 너무 서럽고 억울하더라고요. 제가 성격이 없어서 가만히 듣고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내 남편 엄마니까 시어머니니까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서 충돌하고 싶지 않아 일단은 계속 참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한 번은 도저히 못 참겠던 일이 있었죠. 결혼한 지 4달쯤 되었을 때였나? 밥 다 먹고 앉아서 드라마를 볼 때였는데 하루 이틀 시어머니를 볼 것도 아니고 앞으로도 계속 봐야 하는데 내가 잘하면 어머니도 좀 더 마음을 열고 대해주시겠지 싶어서 드라마 보는 어머니께 드라마 관련해서 물었어요. 참고로 전 평상시 드라마를 안 보다 보니 내용은 전혀 몰랐죠. 어머니, 저 남자랑 저 여자랑 부부예요? 근데 왜 저러고 있대요? 하며 일부러 친근하게 말을 붙이는데 갑자기 저보고 얘, 너는 저게 부부로 보이니? 아, 바람나서 둘이 저지랄하고 있는 게 어딜 봐서 부부야. 참 너는 보면 이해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 혹시 너 IQ 검사는 해봤니? 내가 듣기로 장애도 대물림 된다던데 너도 네 엄마 닮아서 약간 그런 거 있고 한 거 아니야? 지금까지 참아왔지만 이젠 도저히 못 참겠더라고요. 내 엄마는 저에게 아픈 상처인데 그걸 그렇게 건드린 어머니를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어머니, 말씀이 너무 지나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싫으면 싫다고 하세요. 왜 아픈 저희 엄마를 그렇게 걸고 넘어지세요? 상도덕도 모르세요?
툭하면 말귀 못 알아듣는다고 자꾸 뭐라고 하시고 저 무시하시는데 한두 번도 아니고 자꾸 그러시면 저도 이젠 가만히 못 있어요. 제발 그만 좀 하세요. 하고 마음에 두고 있던 말들 꺼냈죠. 그랬더니 한다는 소리가 넌 어른 공양도 몰라? 누가 그렇게 시애미한테 눈 시퍼렇게 뜨고 따지고 들어? 어? 아무튼 이래서 가정교육이 중요하단 거야. 아무튼 결혼할 때 더 말렸어야 하는 건데 하며 막말을 늘어놓으시더라고요. 어머니! 하고 소리를 지르는데 그 소리에 잠이 깬 남편이 나오고 시어머니께 한 소리 하고 나서야 일단 사건은 일단락이 되었죠. 그러고 시어머니께 인사도 하는 둥 마는 둥 하며 집으로 그냥 돌아왔는데요. 신랑 자기가 다 지켜주겠다고 해놓고 이렇게 힘들게 만들어 미안하다고, 자기도 자기 엄마가 너무 지나친 것 같다며 왜 저러나 모르겠다고, 아버지 돌아가시고 성격이 변했다며 차라리 시댁 갈 때 자기 혼자 가겠다며 말하더군요. 결국 나중엔 이 핑계 저 핑계 대며 시댁에 저는 발길을 끊게 되었죠. 그런데 제가 안 가니 웃기는 게 시어머니가 오시더라고요. 어느 날 대뜸 오셔서는 얼굴 보기가 이렇게 힘들어서야 잘하면 나 죽고 초상 치를 때 돼야 얼굴 보여주겠다? 하시는데 진짜 오시자마자 저러고 싶으실까 하며 일단은 이를 꽉 악물고 버텼죠. 그날은 하룻밤 자고 가시겠다는데 저녁 때가 되자 갑자기 신랑 보고 소주나 한잔 하자면서 술을 찾으시더라고요. 참고로 저희 시어머니 진짜 술을 좋아하세요. 시아버지 살아 계셨을 때도 술을 너무 좋아해서 시아버지가 싫어하시니 숨겨두고 몰래 먹었을 정도로 좋아하셨다고 들었죠. 그런데 적당히 먹고 끝내는 법이 없다는 게 문제였습니다. 시댁 가서도 몇 번 술 드시는 걸 봤는데 신랑도 시어머니 술 드시는 거 싫어해서 말리는데도 혼자서 TV 보면서 마시는데 나중엔 완전 취해서는 울다가 웃다가 노래 부르고 시아버지 찾으시며 내가 이러고 죽지도 못하고 살고 있다며 고래고래 소리를 치시는데 전 그렇게 술고장 심한 사람 처음 봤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 온 그날도 신랑은 안 먹겠다고 하고 드시지 말라고 말하는데도 그럼 자기 혼자라도 먹어야겠다면서 저보고 술이랑 안주 사오라고 하는데 저 싫다고 했죠. 안 그래도 남편도 싫어하고 남의 집까지 와서 술고장 부릴 생각하면 끔찍했거든요. 그랬더니 본인이 나가서 아예 술이랑 안주까지 사오시더군요. 그리고는 술이 거하게 취해서는 저보고 너 싸가지 없는 년 무식해가지고 하며 역시나 막말을 퍼부어대시는데 어차피 술 취한 사람에게 대들어봤자 내 입만 아프지 싶어 신랑 보고 시어머니 해결하라며 말하고는 방으로 문 쾅 닫고 들어와 버렸네요. 나중 보니 신랑이 술병 다 치우고 시어머니 방에 눕히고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제 눈치를 슬금슬금 보는데 갑자기 찾아와서 깽판치는 시어머니 잘못이지 신랑이 무슨 죄냐 싶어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잤네요. 그런데 그 다음날 모든 걸 엎어버릴 사건이 터졌죠. 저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시어머니 해장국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시어머니 어여먹이고 내쫓아보낼 생각이었죠. 그런데 시어머니 방에서 부스럭대는 소리가 나는데 계속 안 나오고 계시더라고요. 혹시 어제 저에게 막말한 것 때문에 그러시나 싶었지만 시어머니 성격상 또 그럴 분은 아니셨거든요. 궁금해서 똑똑거리고 방으로 들어가는데 근데 이불을 덮고 그냥 누워 계시더라고요. 밤새 먹은 술 때문인지 냄새도 엄청 고약하더군요. 분명 소리가 났는데 제가 문을 열었을 때 쳐다보시지도 않고 꼼짝도 안 하시길래 다시 그냥 문을 닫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방문이 열리더니 갑자기 짜증을 내시면서 너는 이불 빨래를 하긴 하는 거냐? 냄새 나서 못 덮고 있겠네? 하면서 갑자기 이불을 안고는 나오셨죠. 근데 제가 분명 새로 빨아서 널어놓고 한 번도 사용 안 하던 이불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이상하다 싶었죠. 제가 어머니께 어머니 이불 빨으시려고요? 안 빨아도 돼요. 제가 할게요. 하며 이불을 가져가려고 하자 <clears throat> 아니다 하면서 갑자기 세탁기 있는 곳으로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 잠깐만요 하자 갑자기 냅다 뛰시더라고요. 그러고는 세탁기에 이불을 꾸역꾸역 집어 넣으려고 하고 있더라고요. 전 뭔가 문제가 있구나 하고 직감했죠. 이거 세탁기로 못 빨아요. 제가 세탁소에 맡길게요. 하며 아니라고 막는 어머니를 뿌리치고 빼앗듯이 이불을 꺼냈죠. 꺼내자마자 아까 방에서도 나던 요상한 냄새가, 그리곤 아주 익숙한 냄새가 이불에서 나더군요. 네, 바로 오줌 냄새였죠. 당연히 이불은 젖어 있었고요. 근데 술 냄새까지 섞여가지고 진짜 역겹기까지 하는데 이불 펼쳐보니 참 많이도 적셔 놓으셨더군요. 술 드시고는 밤사이 그렇게 실수를 하신 거였죠. 황당해하는 제 얼굴을 한참을 바라보시다 아, 맞다. 오늘 아침에 갈 데가 있었는데 빨리 준비해야겠다 하며 은근슬쩍 도망치려는 어머니를 불러 세웠어요. 지금 어머니 이불에 오줌 싸신 거예요? 세상에나. 저희 엄마 보고 똥오줌은 가리냐고 물으셨던 거 혹시 기억은 나세요? 저희 엄마 바보 취급하면서 그렇게 무시하시더니 진짜 베개는 따로 있었네. 저희 친정엄마도 이런 짓은 안 해요. 아주 멀쩡한 척 잘난 척은 혼자 하시더니 세상에나 어떻게 이불에 오줌을 쌀 수가 있으세요? 어머니 이러다 치매 오시는 거 아니에요? 요양원 혹시 가셔야겠다 싶으시면 말씀하세요. 제가 좋은 곳으로 알아봐 드릴게요. 하며 아직 큰 소리로 계속 이야기를 이어갔죠. 그랬더니 얼굴은 이미 오만상이 되어서 뭐가 어쩌고 어째?
하며 뭔가 쏘아붙이려고 하시다가 자기가 한 짓이 있으니 제대로 말대꾸도 못하시고는 자기 아들 깬다고 조용히 말하라고 하시더군요. 어머니, 신랑 알까 부끄러우세요? 그동안 저한테 한 짓은 안 부끄럽고요? 그래요. 일단은 비밀로 해드릴게요. 근데 어머니도 알다시피 제가 무식해서 어찌 나올지는 저도 모르겠네요. 어머니 하는 것 봐서 저도 생각 좀 해볼게요. 하며 말하고는 일단 넘기기로 얘기를 끝냈네요. 시어머니께는 제 옷 드려서 갈아입을 수 있게 도와드렸고요. 시어머니 창피하긴 했는지 아침만 먹고는 냅다 짐 챙겨서 도망치듯 가시더라고요. 그 이후로 발길 끊었던 시댁에 어머니 어쩌나 보자 싶어서 일부러 남편 따라 갔는데요. 은근슬쩍 제 눈치 보시는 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해물탕을 끓였다면서 저보고 맛있게 먹으라고 국을 먼저 퍼주기까지 하더군요. 돌아오는 길에는 저보고 말라 보인다고 뭐 좀 사 먹으라며 용돈까지 쥐어주셨는데 그 모습을 보고는 남편이 대체 무슨 일이라고 묻더라고요. 저 그냥 아니라고 얼버무리며 일단은 덮어두기로 했죠. 현재는 시어머니 저에게 잘해주시고는 있는데요. 당연히 제가 좋아서 그러는 것도 진심을 우러나서 행동하는 것도 아니라는 사실 알고 있죠. 그동안 어머니 성격을 쭉 봐와서는 언제 어떻게 돌변하실지 모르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언제라도 폭탄을 터뜨려드릴 준비는 되어 있습니다. 어쩌면 더 재밌어질지도 모르는 그날을 기다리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네요. 전 사실 절대 용서할 수가 없거든요. 다른 사람도 아닌 내 엄마를 남에겐 아픔이고 상처인데 그걸 그렇게 후벼 파는 시어머니 전 없다고 생각하는 게 차라리 속 편하거든요. 그래도 그동안 당하고만 살다가 이런 날도 오고 마음의 응어리는 조금이나마 덜은 듯 싶네요. 이상 사연이었습니다. 다음 사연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모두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